2주 전까지만 해도 선녀식품은 저희 회사와 인수합병 조율 중이었습니다. 인수합병을 준비하고 추진하는 담당자로서 최대한 최 사장님의 입장을 배려해드렸고요. 그런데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계획을 백지화시키는 이유가 그래 고작 이런 기업 사냥꾼 꼬드김에 넘어가서였습니까? 여기 있는 마이클 리, 아니 이문수 씨가 지난 7년간 투자했던 기업 리스트와 현황입니다. 페이퍼 컴퍼니로서의 자금 유출, 허위 공시를 통한 주가 조작 등 교과서적인 악덕 기업 사냥꾼 루트를 거친 뒤 모두 같은 결말을 맞게 됐습니다. 파산. 중대한 투자 계획을 진행하면서 간단한 신원조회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 <laughs> 굳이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애초에 사장님께서 그런 판단력이 있으시다면 식품업계의 top3인 회사를 이 지경까지 악화시키진 않았을 테니까요. 다만 최 사장님께서는 최후의 선택권이 있으십니다. 저희 회사와 합병을 통해서 온건한 방법으로 회사를 잔존시키느냐, 아니면 의도가 불순한 인물에게 휘둘려서 추잡하게 공중분해시키느냐. 참고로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